안녕하세요.
Eochapy와
Mochaja의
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5문제 준비했고요. 한 문제당 다른 부분 4곳을 90초 안에 찾아주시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너무너무 부탁드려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입니다.
이번에 스트라이크 때리면 우리가 이기는 거지?
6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준비된 시간이 끝났습니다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좌뇌 능력 상승.
두 번째 문제입니다.
당구 규칙 첫 번째, 후루꾸를 쳐서 상대방의 기를 죽인다. 두 번째, 말 겐세이를 해서 상대를 교란한다. 세 번째, 후루꾸는 필히 장타로 연결한다. 네 번째, 다 이긴 게임엔 음료수를 주문한다. 다섯 번째, 상대의 삑사리에는 박장대소로 응한다.
60초 남았어요.
여섯 번째, 돈이 걸린 게임에는 부모 형제도 없다. 내일 지구에 종말이 와도 오늘 나는 한 게임의 당구를 치겠다.
30초 남았어요.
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우뇌 능력 상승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아, 이거 너무 세게 밀었는데?
60초 남았습니다.
자, 집중하세요.
30초 남았습니다. 준비된 시간이 끝났습니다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집중력 상승.
네 번째 문제입니다.
아가씨, 그거 그렇게 잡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.
머리, 머리.
60초 남았어요. 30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관찰력 상승. 마지막 문제입니다. 아가씨 나이스 샷.
좋았어.
자세히 보아야 보입니다.
60초 남았습니다.
늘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정말 고맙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준비된 시간이 끝났습니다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치매예방 끝! 다섯 문제가 모두 끝났어요. 재밌게 찾아보셨나요? 정확한 관찰과 집중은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니 꼭 구독 누르시고 저희와 100세까지 함께해요. 아, 참. 얼마나 맞췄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게 그렇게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